자, 육백칠십오 번 어엿한 문제네. 어엿한 문제. 어설프게 뭡니까? 묶여서 엿을 매기는 어엿한 문제. 자, 얘는 지금 어설프게 묶여있는 거야, 얘들아. 이건 인수분해가 된 게 아니야. 그걸 이해를 해야 된다. 왜냐면 마이너스가 있잖아. 이 전체적으로 보면 얘는 곱셈식이 아니란 말이야. 이게 어설프게 묶여있으니까 그냥 풀어서 다시 묶어주는 거야. 자, 그러면 얘 이거 하면 뭐 되죠? 어, 플러스 이 엑스 되겠지. 마이너스 팔, 마이너스 사 엑스. 자, 이제 진행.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팔 인수분해 실시. x, x, 이, 사. 마이너스 어디 붙일까요? 여기 붙여야겠다. 왜냐면 값의 합이 음수가 나왔으니까 절대값이 큰 애가 마이너스가 돼야 되죠. 자, 일에 곱하면 뭐 됩니까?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해봅시다. 뾰로롱 마이너스 이 엑스. 너 누구니? 나, 난데? 어, 똑같죠? 하면 어떡한다? 맛있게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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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폐소생 부호 붙여주고 x 플러스 이, x 빼기 사. 자, 나왔습니다. 자, 두 일차식의 곱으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었단 말이에요, 얘들아. 이해갔습니까? 근데 두 일차식 얘와 얘의 합을 구하래. x 플러스 이와 더하기 x 빼기 사의 합 얼마 나오죠? 어, 이 엑스 마이너스 이. 얘가 답이 되겠죠.